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3년 10월 25일 수요일입니다. 테슬라가 V자 반등을 하는 건지 아니면 기술적 반등만 하고 끝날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TQQQ 35불 36센트, XXL 17불 04센트입니다. 어제는 코카콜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3M 뭐 여러가지 것들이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구글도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코카콜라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3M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았고 구글만 상당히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실적에 따라서 지금 주가는 움직인다. 실적이 좋으면 주가는 좋아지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는 하락할 수 있으니 이 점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을 보시면 모든 부분에 비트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모두 다 좋았다, 이렇게 녹색으로 비트라고 표현을 한다면 실적이 좋았다, 그리고 주가는 상승할 여력이 있어서 마이크로소프트는 3%가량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만약 구글처럼 미스가 뜨면 그때는 하락을 각오해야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미스가 뜬다, 그러면 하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클라우드 산업에서 지금 조금 안 좋았다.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닌데 시장 기대치를 못 미칠 경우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 지금 3.89 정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이렇게 계속 오를 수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았다 해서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고 이번에 오르면서 단기간으로 다시 조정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잠깐 뭐 수익 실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모아가실 분들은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을 때 그때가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지금 시장은 전반기와 기업을 보는 시각이 많이 변해 있고, 전반기에는 좀 좋지 못하여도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희망에 상승했지만 지금 좀 그렇지 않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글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6%가량 하락하고 있습니다. 애프터장에서 이렇게 6%를 하락하고 있는데 만약 구글이 더 하락을 한다 그러면 분할 매수 타이밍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130불대 정도 하는데 120불대 이렇게 나온다면 여기 갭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120불까지 내려온다면 그때부터는 분할 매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섹터는 좋았고 기술주는 특히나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구글이 실적 미스로 애프터장에 조금 빠진 건 있었지만 나머지는 어느 정도 반등을 좀 해줬습니다.
내일은 메타가 나올 건데요. 메타하고 그 다음에 목요일은 아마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적을 조금 좋게 보는 경향들이 있는데 과연 실적이 좋게 나올지 안 좋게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마존 같은 경우는 좀 좋을 것이라는 반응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면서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지수는 지금 31까지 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극도의 공포 구간까지 온다면 이때는 매도를 고민을 해보고, 매수는 20일, 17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하기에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매수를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슬라 1차 매수점 213불 이하로 지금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반등을 하였는데요. 계속 반등을 할지, 그러니까 V자 반등을 해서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하고 다시 떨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원칙 매매를 하자는 겁니다. 우리가 1차 매수 213불 정하셨다면 여기서 한 주라도 사보시는 겁니다. 만약에 2차 매수가 온다, 180불이 온다, 그러면 여기서 비중을 늘려서 난 여기 한 주였어, 여기는 두 주였어 했다면 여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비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반등을 맞추려고 하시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지점이 온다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원칙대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1.5배 수인 TSLA도 지금 11불까지 저희가 3차 매수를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까지 오지 않고 거의 12불을 뚫렸지만 다시 12불 30센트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11불까지 온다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QQQ는 1차 매수 350불 정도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350불까지 딱 찍었죠. 그래서 괜찮은 매수자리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올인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기술적 반등일지 V자 반등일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만약에 2차가 온다면 200일선인 336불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200일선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2차 매수를 고민해 보시고 지금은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TQQQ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200일선인 2차 매수 32불에서 31불 사이인데 32불 밑에까지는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만약에 더 떨어져서 32불이 깨지고 31불 근처가 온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비중을 어느 정도 늘리셔서 2차 매수에 진입하시면 좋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반도체 형인 엔비디아는 하락할 듯 보였습니다. 그러지만 다시 상승을 하면서 반등을 보였고, 1차 매수 373불 선이 만약에 깨진다 하면은 그때부터 1차 매수와 또 2차 매수에는 더 밑에까지 기다려 보시면 좋겠지만, 일단은 1차 매수 시점인 373불이 오는지 안 오는지가 저는 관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때가 내려온다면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를 시작하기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섹터는 엔비디아 상승으로 지금 1차 매수점인 456불까지 찍고 약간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1차 매수 자리로는 괜찮은 시점이었고요. 만약에 여기를 더 뚫고 내려간다면 2차 매수 자리를 알아봐야 될 듯 합니다. 아직은 2차 매수 자리는 아니고요. 1차 매수를 하였으면 하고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시간이라고 봅니다. 반도체 3배 레버리지인 SOXL은 14불이 오면 매수를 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14불을 아직 터치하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흘러내려서 하락한다면 14불대가 오면 분할 매수하기 저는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조금씩 담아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